안녕하세요, 이삐입니다. 오늘 육십 개 치킨 신메뉴 짜파치킨 가족들이랑 같이 한번 맛 리뷰 해볼게요. 치킨이 도착했습니다. 일단은 한번 열어볼게요. 비주얼을 봐야 되니까.
Three, two, one.
어? 일단 엄마 아빠 보기 전에 제가 먼저 <laughs> 보는 건데 비주얼이 좀... 아... <laughs> 오... 특이하긴 하네요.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
이 영상물에는 다소 경상도사투리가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 시청하실 때 주의 바랍니다.
엄마 아빠 치킨 먹으러 온나? 이거 신메뉴다.
수덩이다.
뭐고 이거? 왜 이랬노?
<laughs> 아니 이거 신메뉴다, 신메뉴.
어,
육십 개 치킨.
새까맣네.
<laughs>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자. 이거
먹을 수 있나 이거?
먹을 순 있지.
왜 저리 색깔이 새카맣노?
색깔이 뭐 이리 새까마노.
어? 접시 필요 없나?
맛있는 거 안 먹어보자.
아니 그 짜장 있잖아.
어.
짜장 소스로 이렇게 만든 거다. <laughs> 어떤데?
짜다.
이게 매운맛도 있고 안 매운맛도 있는데 아빠 매운 거 못 먹으니까 안 매운맛으로 시켰는데.
근데 뭘로 해서 이 새카맣노?
짜장, 짜장, 짜장 소스.
음.
맛있나?
색깔이 영 맛이 있는 색깔이 아니다.
<laughs> 아, 색깔, 색깔만 그렇지.
탄 거 아이가?
근데 이거 처음 먹는 사람이 타서 이거 못 먹는 것 같다. 익기는 익었나?
음.
맛은 괜찮네.
짜파게티 맛 나네. 엄마는 간지치킨이 좋나? 이게 좋나?
간지.
<laughs> 간지?
색깔부터가 맛없어 보인다.
맛은 있다 이거. 맛은 어떤 것 같은데?
간지가 낫다.
아니 그냥 맛이.
엄마 입에는 좀 짜다.
음, 맛은
조금 덜 짰으면 맛있겠다.
아니 보기와는 다르게 맛있다는 거지.
보기보다는 괜찮은데.
난 좀 괜찮은 것 같은데. 좀 쓴 것 같기도 하다. 짜장 소스라서 그런가?
이거 구워가지고 하는 게 이제 양념 뭉치는 거가.
응.
그건 너무 타가지고 되겠나?
아니, 튀겨서.
응?
튀겨서.
시, 시커먼 게 이거는 좀 짜장면이
<laughs> 튀겨서 양념 색깔이 검은색이라니까.
탄 게 아니고,
탄 걸 어떻게 파냐. 양념 색깔이 검은색이라고.
근데,
짜장면, 짜장면.
음,
어, 짜장면 소스라니까.
근데 사람들이 딱 볼 때는 탄 거 같이 보인다.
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걸?
탄 거 많이 먹으면 안 돼. 양념 같으면은 괜찮은데. <laughs> 양념 같으면 괜찮은데. 태워가지고 이런 뭉치면 곤란하다. 못 견다, 사람들.
아, 웃겨. 아니, 색깔만 검은색인 거지. 탄 건 아니고.
아니, 그, 고기에 탄 게 탁탁 붙었는데. 그거 좀 탄 거 아이가? 좀 태우기도 태웠네. 이거 새까만 거 이건 나 처음 먹어본다.
신메뉴라나, 신메뉴.
맛있나? <laughs>
맛이 있다.
맛은 있어.
음.
또 시켜 먹을 거 같나?
나는 솔직히 이거 안 시켜 먹고 간지 먹는다. 색깔이.
아니, <laughs>
색깔이 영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.
아니 요새 짜장 떡볶이 이런 것도 많이 나오잖아. 짜장 소스로 많이 한다 이가.
아, 근데 이건 닭에는 그게 안 어울린다, 짜장이.
당연히 좀 별론 것 같나? 음. 이거 먹으니까 짜장면 먹고 싶다. 나는 근데 내가 생각해도 간지가 좀 더 나은 것 같긴 하다.
안에서는 이제 안 하대.
아, 안에 손님 없더나.
안 받는다 하더라.
코로나
코로나.
근데 마스크 안 끼고 왔나?
배달마. 깜빡깜빡한다. 마스크 계속 달고 있는데.
아니, 마스크 목걸이 사줄까 봐.
항사도.
<laughs> 알겠다.
아, 진짜 나가면 또 잊어버리고, 잊어버리고.
근데 이게 어? 커플끼리는 못 먹겠네.
이거.
어, 좀 추하다 이가. 검은 거 다 묻겠다.
사돈끼리도 못 먹겠다.
<laughs> 사놓기에 이런 걸 먹을 그게 있나?
그래도 먹을 수도 있지. 가까이 동네 살면은.
이것도 이런 기름에 튀겨가지고 이거 무친단 말이야.
좀 그렇네. 응, 후라이드 그대로 해서 거기에 양념만.
숯불에 구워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.
응, 후라이드 후라이드.
시커먼 면은 그래 안 하나?
아예 아예.
꼭 탄 거 메뉴.
근데 먹기가 참 탄 것처럼 맞지? <laughs>
아니 짜장면은 거부감 이런 거 없잖아. 껌에도.
근데 닭에는 이런 게 처음 보니까 그렇지.
신기하나?
신기한 게 아니고 좀 먹기가 <laughs> 거시기하다. 너무 시커먼가지고 꼭 탄 맛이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. 음식은 원래 보기 좋은 떡이 맛이 좋은데 이건 시커먼가지고.
애 먹고 밥 먹어야 되겠다. 뭐 짜장면 시켜 먹을까?
아이고, 또 짜장면 먹고 짜장면 색깔을.
엄마 짬뽕 먹어라.
음, 언제부터 나온 기로?
이거 판매한 지 이틀 됐대.
색깔. 이거
응. 그래서 배달의 민족에 이게 안 올라와 있는 거야.
음.
그래가지고 찾으러, 그러니까 메뉴가 아직 없는 거야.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물어보니까 있다 하대. 그래 판매한 지 이틀 돼가지고 안 올라왔대.
나는 이제 다 먹다.
벌써?
영, 내 입에는 안 맞다. 간지가 맛있지? 앞에 시켜 먹는 거.
색깔이
아니 근데 매운맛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고추 있잖아. 고추치킨 그거보다 좀 더 맵다는 거야. 아빠 매운 거 못 먹잖아. 그래서 매운 걸로 안 시켰는데. 우리 가족은 입이 짧다.
아, 이제 어, 까미 한 개 줄까? 까미 닭가슴살 하나 줄까? 한번 보자.
까미도 시큼해서 안 먹는다 아이가.
아유, 근데 색깔이 너무 새까맣다. 니 맛있나?
나는 한번 먹어볼 만한 것 같긴 한데 그저 그렇다. 엄마 근데 육십 개 치킨 제일 좋아하잖아.
제일 좋아하는데 이거는 색깔이 그냥 막.
아 나도.
난 처음 보고 깜짝 놀랐다. 무슨 닭이 이런 닭이 있노 싶어서. 많이 드세요. 새카만 색깔. <laughs>
왜 그러냐.
아니, 색깔이 이러나니까요.
어, 아빠 맛있나 보네.
무에 대봐요, 산 거를.
아빠는 돈 아까워.
버리기고. 매우면 좀 덜 느끼했을 것 같은데.
간지시킬 앞으로는 이제.
No! God, please, no!
아, 신메뉴라서 시켜본 거지. <laughs> 아빠는 잘 먹는다.
아빠는 돈이 아까웠어.
아, 웃겨라.
근데 이거 막 걸어가고 이 실컷 이거 영 안 좋다.
보기에, 보기에.
그걸 쩔 끄고 이거 빨리 물어.
아, 근데 소스는 맛있네. 짜파치킨 먹고 지금 다 짬뽕 시켜서 먹고 있어요. 많이 먹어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